오늘 그 제주도 서귀포에서 또 바인더 코칭 2차로 진행했는데요. 오늘 <laughs> 어떠셨는지 좀 간략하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. 네.
아, 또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이 좋은 날씨에 또 걷어주시느라고 너무 감사해요.
<laughs>
<laughs>
바인더 그 체크리스트 아까 만드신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이렇게 그런 그 하시는 일이 어떤 쪽이시죠?
아, 제가 지금 뭐 이렇게 말하자면 자원봉사 일이긴 한데 발달장애인 관련해서 이렇게 법인 만들고 또 예술 교육하는 이런 거 아카이빙하는 작업을 했어요. 처음 하는 일이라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는데 알려주신 비법을 조금씩 조금씩 녹여서 하니까 일하기가 훨씬 수월했습니다.
그 서류들 받는 거 이제 사람들한테 받아야 되는 거 체크리스트 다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.
네.
네.
<laughs> 부족함이 많은데요.
<laughs> 네. 계속 이렇게 하면서 발전시켜 나가면서 네, 만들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감사합니다.
빨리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<laughs> 짜잔.
그 블로그 소개 좀 해주세요. 블로그.
안녕하세요. 제주 <laughs> 이야기 종종 올리고 있는 제주도 블로그 기자단 3기 <laughs> 요니라고 합니다.
요니, 네.
<laughs>
이 바인더 이렇게 쓰시면서 어떤 게 좀 제일 좋으셨어요?
이제 선생님한테 바인더 강의랑 싱크와이즈 쓰면서 모든 거를 이제 정리하고 그걸 또 분류할 수 있는 거, 매뉴얼화 시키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모든 항목들에 대해서 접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
싱크와이즈. 진짜 여기 그 뭐야 블로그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하루에 막 700, 1000명 넘게 들어오나요? 700명 저 그때 봤었을 때.
1000명을 넘었었는데 요즘 좀 불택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요즘에도 이제 다시 블로그를 선생님 알려주신 싱크와이즈 통해 가지고 이제 어떤 거를 포스팅하고 이제 그것도 이제 매뉴얼화가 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좀 더 블로그도 성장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이번 시간 통해서. 네.
네네. 저도 여기 제주도 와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 바다와 저기 한라산 보이세요?
한라산.
한라산? <laughs> 네.
<laughs>
여기 제주도의 그 삼매봉에 보시면 이렇게 삼매봉 도서관 앞에 식당이 있거든요. 여기 계신 분이 일로 오세요. <laughs> 여기 계시면 이렇게 그거를 만드셨어요.
<laughs>
그때 꿈 바인더 해가지고 이제 그 이렇게 매뉴얼 이렇게 작업하는 부분들이랑 또 이제 고객들 오면 이제 꿈 여기서 적어서 또 바인더화 시킬 수 있게끔 말씀드렸는데, 그다음에 이렇게 또 마인드맵으로 해서 버킷리스트 이렇게 또 작성할 수 있게끔 이런 것들.
꿈바인더.
그러니까 너무 감사한 게 말씀드린 거는 다 바로바로 실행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많이 느끼게 되고 또 더욱더 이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되는 것 같아요. 마지막 이제 한마디만 더 해주세요. 일로 오세요.
<laughs>
네.
마지막 한마디요? <laughs> 바인더,
네네. 바인더 통해서 이제 어떤 부분들을 이제 하고 싶으신지.
선생님께 실행력을 늘 배우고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실행이 답이다, 진짜.
실행이 답이다. 네.
<laughs>
네, 실행이 답입니다, 여러분. 화이팅! 감사합니다.